안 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뉴욕 엘리트들 사이에서 상상도 못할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월세만 삼천만 원 하는 맨해튼 초호화 콘도에 살던 상류층 변호사들이 갑자기 한국식 아파트를 찾고 있다. 부동산 시장은 충격에 빠졌고 뉴욕의 중개사들은 폭주하는 문의에 아우성을 치고 있습니다. 이른바 K-아파트 광풍이 불면서 한국식 주거 문화를 경험한 이들이 앞다퉈 새로운 삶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오늘의 주인공 다니엘 한도 있었습니다. 뉴욕 최고의 로펌에서 일하며 남들이 부러워하는 삶을 살던 그가 십오 년간 살던 고급 콘도를 단숨에 내던지고 새로운 선택을 했습니다. 부모님은 경악했고 친구들은 내가 미쳤냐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를 비난하던 사람들조차 그의 선택을 따라가려고 아우성을 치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뉴욕을 뒤흔든 K주거 혁명, 그 충격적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뉴욕의 한인 이세 변호사 다니엘 한입니다. 맨해튼 중심가에서 로펌 파트너로 일하고 있죠. 겉으로 보면 누가 봐도 성공한 삶을 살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네요. 매일 아침 오십칠 층 고급 콘도에서 일어나 도시를 내려다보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완벽한 수트를 입고 고급 시계를 차고 최고급 구두를 신죠. 하지만 오늘도 엘리베이터는 늦게 왔어요. 또 지각이군요, 다니엘. 로비에서 마주친 이웃 마이클의 말에 억지 웃음을 지어 보였습니다. 이런 일상적인 대화조차 이제는 너무 지치네요. 맨해튼 중심가의 로펌에 도착하자마자 업무가 쏟아집니다. 다니엘, 오늘 클라이언트 미팅 세 개 잡혀 있어요. 비서 제시카의 말에 깊은 한숨이 나왔죠. 창밖으로 보이는 마천루들이 저를 짓누르는 것만 같았습니다. 점심시간 동료들과 미슐랭 스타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하지만 음식 맛도 제대로 못 느낍니다. 머릿속은 온통 다음 미팅 생각뿐이에요. 여보, 오늘도 늦으시나요? 아내 캐서린이 보낸 문자에 또다시 미안해, 오늘도 야근이야. 라고 답장했죠. 밤 십일 시가 되어서야 집에 돌아오면 어둠만이 저를 맞이합니다. 아이들은 이미 잠들었고 캐서린도 제 얼굴 한번 보지 못한 채 잠이 들었겠죠. 이런 날들이 쌓이고 쌓여 우리 가족은 점점 멀어져 가는 것 같아요. 주말에도 휴식은 없습니다. 각종 사교 모임과 네트워킹 파티가 일정을 가득 채우죠. 캐서린은 이제 그런 자리에 저와 함께 가지 않아요. 당신 필요한 자리니까 혼자 다녀와요. 더 이상 강요하지 않는 캐서린의 모습에 마음이 아픕니다.
아이들과의 약속도 자주 어기게 됩니다. 놀이공원 나들이는 벌써 세 번째 미뤘네요. 아빠가 정말 미안해. 전화로 사과하는 제 목소리가 공허하게 들립니다. 아이들의 실망한 목소리를 들을 때마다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아요. 밤마다 도시의 소음이 귓가를 울립니다. 오십칠 층 고급 콘도의 완벽한 방음에도 이 소리는 멈추지 않네요. 아마도 제 마음속 불안과 피로가 만들어내는 소리일 거예요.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생각합니다. 사십 대 중반의 성공한 변호사, 뉴욕 최고의 로펌 파트너, 맨해튼 중심가의 고급 콘도, 명품으로 가득한 옷장. 남들이 부러워하는 이 모든 것들이 제게는 왜 이토록 공허하게 느껴지는 걸까요? 더 이상은 못 견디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루하루가 마치 쳇바퀴 돌듯 반복되는 이 삶이 정말 제가 꿈꾸던 성공일까요? 이 고층 콘도는 마치 감옥 같아요. 제 영혼을 갉아먹는 황금 감옥이죠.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은 점점 줄어들고 일과 스트레스만이 제 삶을 채워갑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게 과연 맞는 걸까요? 때로는 이 모든 것을 내려놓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그러기엔 너무 많은 것을 걸었죠. 그래서 저는 계속해서 이 황금 감옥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파트너 회의에서 뜻밖의 소식을 들었습니다. 다니엘, 자네가 서울지사 설립 프로젝트를 맡았으면 하네. 수석 파트너 마이클의 말에 저는 잠시 멈칫했습니다. 세 개월 정도 서울에 머물면서 현지 법무법인들과 협력 관계를 구축해야 해요. 아시아 시장 진출의 교두보가 될 중요한 프로젝트죠. 제시카가 자료를 건네며 설명했습니다. 회의가 끝나고 사무실로 돌아와 자료를 살펴보는데 한 줄이 눈에 들어왔어요. 숙소 강남구 소재 레지던스 아파트. 저도 모르게 픽 웃음이 났습니다. 뉴욕의 최고급 콘도에 사는 제가 한국의 아파트에 산다니 아이러니하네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한국 아파트에 대한 좋지 않은 기억이 있습니다. 어린 시절 부모님과 함께 한국에 갔을 때 친척집의 좁은 아파트에서 지낸 적이 있거든요. 그때의 불편했던 기억이 아직도 선명합니다. 집에 돌아와 캐서린에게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여보, 세 개월 동안 서울에 가야 할 것 같아. 평소라면 또 다른 출장이려니 했을 캐서린이 이번에는 다른 반응을 보였어요. 우리도 함께 가면 어떨까요? 캐서린의 제안에 놀랐습니다. 아이들 학교는? 제가 묻자 캐서린이 웃으며 대답했죠. 여름방학이잖아요. 아이들에게도 좋은 경험이 될 거예요. 처음에는 내키지 않았습니다. 호텔에서 지내며 빨리 업무를 마치고 돌아올 생각이었거든요. 하지만 오랜만에 보는 캐서린의 설렘 가득한 표정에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아파트라고 해서 걱정되긴 하는데. 제 말에 캐서린이 웃으며 말했어요. 요즘 한국 아파트가 얼마나 좋은지 모르시나 봐요. 제 친구 줄리아가 얼마 전 서울 출장 갔다 와서 너무 좋다고 하더라고요. 아이들도 한국 여행이라는 말에 신이 났습니다. 아빠 진짜 가는 거예요? 케이팝 콘서트도 보러 가고 싶어요. 둘째 소피아가 눈을 반짝이며 말했죠. 첫째 에단도 한국의 게임 문화를 직접 경험해보고 싶어요. 라며 들떠 있었습니다. 캐서린은 바로 인터넷으로 한국 생활에 대해 검색하기 시작했어요. 여보, 이거 봐요. 서울이 얼마나 발전했는지 믿기지 않아요. 특히 주거 시설이 정말 놀랍네요. 캐서린이 보여주는 사진들을 보며 저도 조금씩 호기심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저는 가족과 함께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회사에서 제공하는 아파트가 얼마나 좋을까 하는 의구심은 들었지만 오랜만에 보는 가족들의 기대에 찬 모습에 저도 모르게 미소 짓게 되더군요. 출발 전날 캐서린이 보여준 아파트 사진을 보고 또 한 번 놀랐습니다. 제가 상상했던 것과는 전혀 달랐어요. 이게 정말 아파트가 맞나? 호텔 같은 로비 사진을 보며 중얼거렸죠. 짐을 싸면서도 여전히 걱정이 됐습니다. 뉴욕의 편안한 생활을 잠시 접어두고 낯선 환경으로 간다는 게 불안했거든요. 하지만 이상하게도 한편으로는 이 변화가 반가웠습니다. 여보, 짐 다 챙겼어요? 캐서린의 목소리가 밝게 들렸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그녀의 활기찬 모습에 문득 생각했죠. 어쩌면 이번 기회가 우리 가족에게 새로운 시작이 될 수도 있겠다고요. 이렇게 우리 가족의 서울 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당시만 해도 이 결정이 우리 가족의 삶을 얼마나 크게 바꾸게 될지는 상상도 못했네요. 서울에 도착한 첫날 저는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가 머물 아파트 단지에 들어서는 순간부터였죠. 이게 정말 아파트 단지가 맞나요? 캐서린이 제 생각을 대신 말해주었습니다. 로비는 마치 럭셔리 호텔을 연상케 했어요. 대리석으로 마감된 높은 천장, 세련된 인테리어, 그리고 우아한 조명까지. 뉴욕의 제 콘도 로비와는 비교도 안 되는 수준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다니엘 한님이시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프론트에서 직원이 완벽한 영어로 맞이해 주었어요. 컨시어지 서비스는 이십사 시간 제공됩니다. 필요하신 것이 있으시면 언제든 말씀해 주세요. 보안 시스템은 더욱 놀라웠습니다. 얼굴 인식으로 출입구가 자동으로 열렸고 엘리베이터는 스마트폰 앱으로 미리 호출할 수 있었죠. 아빠, 이거 미래도시 같아요. 에단이 신기해하며 말했습니다. 우리 집은 삼십오 층이었어요. 문을 열자마자 탄성이 절로 나왔습니다.
통유리창 너머로 보이는 서울의 야경이 마치 그림처럼 펼쳐져 있었거든요. 와우, 이거 뉴욕보다 더 멋진데요? 캐서린의 말에 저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실내는 더욱 놀라웠어요. 모든 것이 스마트홈 시스템으로 제어되었습니다. 조명, 에어컨, 난방은 물론이고 방범까지 스마트폰으로 손쉽게 제어할 수 있었죠. 심지어 거실 벽면의 대형 스크린으로는 택배 도착 알림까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주방에는 최신식 빌트인 가전들이 완벽하게 자리 잡고 있었어요. 이 정도면 우리 뉴욕 집보다 낫네요. 캐서린이 즐거운 듯 주방을 둘러보며 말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수납 공간이었습니다. 현관부터 드레스룸까지 공간 활용이 정말 효율적이었어요. 뉴욕에서는 상상도 못할 수납 공간이네요. 캐서린이 감탄했습니다. 아이들 방도 완벽했죠. 에단과 소피아는 자신들의 방을 보자마자 환호성을 질렀어요. 아빠 책상에서 공부하면서 서울 야경을 볼 수 있어요. 소피아가 신이 나서 말했습니다. 욕실은 또 어떻고요? 비데는 기본이고 욕조에는 자동 온도 조절 시스템까지 갖춰져 있었습니다. 이런 게 기본 사양이라고요? 제가 물었더니 직원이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죠. 베란다에서 바라본 전망은 압권이었습니다. 한강이 멀리 보였고 밤에는 도시의 화려한 불빛들이 마치 별처럼 반짝였어요. 여보, 우리 여기서 살면 안 될까요? 캐서린이 농담처럼 말했지만 왠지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단지 내부 시설을 둘러보면서 더 놀랐어요. 피트니스 센터는 프리미엄 헬스클럽 수준이었고 수영장은 리조트 못지않았습니다. 심지어 사우나까지 있었죠. 이게 다 입주민을 위한 거라고요? 카페와 도서관도 있었습니다. 주민들을 위한 공유 오피스까지 갖춰져 있더군요. 뉴욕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에요. 캐서린이 말했습니다. 저도 동의할 수밖에 없었죠. 첫날 밤 가족들과 함께 거실에 앉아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제가 알던 아파트의 모습이 완전히 잘못되었던 거예요. 이곳은 단순한 주거 공간이 아닌 삶의 질을 높여주는 새로운 차원의 주거 문화였습니다. 다니엘, 이제 알겠어요? 캐서린이 말했습니다. 당신이 왜 이렇게 한국 아파트를 오해하고 있었는지. 저는 부끄러운 마음으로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제야 이해가 됐으니까요. 그날 저녁 피곤한 몸을 이끌고 거실 바닥에 잠시 앉았습니다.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일까요? 차가울 거라 생각했던 바닥에서 따뜻한 온기가 전해져 왔어요. 이게 바로 온돌이구나. 문득 어린 시절 할머니께서 해주신 이야기가 떠올랐습니다. 여보, 이거 정말 특이해요. 바닥이 따뜻해요. 캐서린이 맨발로 바닥을 느끼며 말했습니다. 저도 모르게 구두를 벗고 양말을 벗었죠. 발바닥으로 전해지는 따뜻함이 온몸으로 퍼져나가는 것 같았습니다.
그날 밤 캐서린이 제안했어요. 그냥 여기서 자볼까요? 처음엔 망설였습니다. 바닥에서 잔다니 등이 아프지 않을까? 하지만 캐서린은 이미 이불을 가져와 바닥에 깔고 있었죠. 아빠, 우리도 같이 자요. 소피아와 에단이 신이 나서 달려왔습니다. 결국 우리 가족은 거실 바닥에 이불을 깔고 함께 누웠어요. 오랜만에 느끼는 가족의 온기가 참 좋았습니다. 잠이 들기 전 문득 깨달았습니다. 뉴욕의 콘도에서는 각자의 방에서 따로 잤었죠. 하지만 이곳의 따뜻한 바닥은 우리 가족을 하나로 모아주고 있었어요. 이상하게 편안하네요. 캐서린이 중얼거렸습니다. 다음날 아침 놀라운 경험을 했습니다. 평소라면 뻣뻣한 어깨와 목으로 고생했을 텐데 이상하리만치 개운했어요. 이게 온돌의 힘인가? 의아해하며 일어났습니다. 그 후로 우리 가족은 자연스럽게 거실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됐어요. 바닥에 앉아 이야기를 나누고 함께 티비를 보고 때로는 그대로 잠이 들기도 했죠. 뉴욕에서는 상상도 못했던 일들이 일상이 되어갔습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건 아이들의 변화였어요. 에단은 바닥에 엎드려 숙제를 하는 걸 좋아하게 됐고 소피아는 친구들을 초대해 거실에서 노는 것을 즐겼죠. 미국 친구들한테 자랑하고 싶어요. 소피아가 말했습니다. 캐서린도 달라졌어요. 요가를 시작했는데 따뜻한 바닥에서 하니 훨씬 효과적이라고 했습니다. 이제 요가 매트가 필요 없네요. 그녀가 웃으며 말했죠. 저는 퇴근 후에 일과가 생겼습니다. 따뜻한 바닥에 등을 대고 누워 하루를 정리하는 시간을 갖는 거예요. 뉴욕에서는 늘 소파에 앉아 노트북을 보거나 티비를 봤는데 이제는 바닥에 누워 천장을 보며 생각을 정리합니다. 놀라운 건 제 만성적인 허리 통증이 점점 나아진다는 거였어요. 뉴욕에서는 매주 카이로프랙터를 찾아갔는데 이곳에서는 그럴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온돌이 천연치료사 역할을 하나 봐요. 캐서린이 농담처럼 말했죠. 한 달이 지나자 더 신기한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잠이 잘 오지 않던 제 불면증이 나아진 거예요. 따뜻한 바닥에 누우면 자연스럽게 긴장이 풀리고 어느새 깊은 잠에 빠져들곤 했습니다. 여보, 우리 뉴욕 집도 이렇게 바꿀 수 있을까요? 어느 날 캐서린이 물었습니다. 저는 잠시 생각에 잠겼어요. 그동안 당연하게 여겼던 서구식 주거 문화가 최선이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이해가 됩니다. 온돌은 단순한 난방 시스템이 아니었어요. 가족을 하나로 모아주고 건강을 챙겨주고 편안한 휴식을 선사하는 우리 조상들의 지혜였던 거죠. 뉴욕의 화려한 콘도가 주지 못했던 것들을 이 따뜻한 바닥이 우리 가족에게 선물해주고 있었습니다. 한국 아파트에서의 생활이 익숙해질 무렵 또 다른 놀라운 점들을 발견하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는 택배 시스템이었어요. 무인 택배함이라는 게 있더군요. 다니엘 한님 택배가 도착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알림이 왔습니다. 로비에 설치된 무인 택배함에서 비밀번호만 입력하면 언제든 물건을 찾을 수 있었죠. 뉴욕에서는 택배 도난 때문에 늘 걱정했는데 이런 시스템이 있다니. 캐서린이 감탄했습니다. 아파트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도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헬스장은 이십사 시간 운영되었고 수영장은 마치 리조트 같았습니다. 여보, 이제 피트니스 클럽 회원권 필요 없겠어요. 캐서린이 즐거워했죠. 특히 마음에 들었던 건 사우나였습니다. 퇴근 후 잠깐 들러 하루의 피로를 풀고 가는 게 일상이 됐어요. 이게 바로 워라밸이구나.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카페도 있었어요. 아침마다 로비층 카페에서 신선한 커피를 마시며 하루를 시작하는 게 습관이 됐죠. 뉴욕에서는 항상 커피숍을 찾아 돌아다녔는데 이제는 엘리베이터만 타면 되네요. 도서관도 놀라웠습니다. 조용한 공간에서 책을 읽을 수 있는 것은 물론 공유 오피스처럼 활용할 수도 있었어요. 저는 가끔 이곳에서 업무를 보곤 했습니다. 뉴욕 오피스보다 더 집중이 잘 되네요. 아이들을 위한 시설도 완벽했습니다. 실내 놀이터가 있어서 날씨와 상관없이 아이들이 놀 수 있었고 독서실에서는 조용히 공부할 수 있었죠. 아빠, 여기 완전 재미있어요. 소피아가 매일같이 말했습니다. 보안 시스템은 더욱 놀라웠어요. 이십사 시간 경비는 기본이고 씨씨티비와 첨단 출입 통제 시스템이 완벽하게 작동했습니다. 뉴욕에서는 늘 불안했는데 여기서는 안심이 되네요. 캐서린의 말에 저도 동의했죠. 주차도 편리했습니다. 지하 주차장은 널찍하고 밝았으며 차량 번호 인식으로 자동 출입이 가능했어요. 뉴욕에서는 주차 때문에 항상 스트레스 받았는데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커뮤니티 프로그램이었어요. 주민들을 위한 요가 클래스, 쿠킹 클래스, 와인 시음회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캐서린은 요가 클래스에 등록했고 저는 와인 시음회에 참석하기 시작했죠. 아이들도 방과 후 프로그램을 즐겼습니다. 에다는 코딩 클래스에, 소피아는 미술 수업에 참여했어요. 뉴욕에서는 이런 걸 하려면 이곳저곳 다녀야 했는데 여기서는 다 해결되네요. 주말에는 단지 내 산책로를 걸으며 가족과 시간을 보냈습니다. 잘 가꿔진 정원과 분수대, 벤치가 있는 공간이 마치 작은 공원 같았어요. 뉴욕의 센트럴파크가 부럽지 않네요.
캐서린이 말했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신기한 변화가 찾아왔어요. 차를 거의 사용하지 않게 된 겁니다. 필요한 건 모두 단지 내에서 해결할 수 있었거든요. 이게 진정한 편리함이구나. 그때서야 깨달았습니다. 이렇게 지내다 보니 자연스럽게 가족과 보내는 시간이 늘어났어요. 더 이상 이동 시간에 쫓기지 않아도 되니까요. 뉴욕에서는 상상도 못했던 여유로운 삶이 우리 가족의 일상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다니엘, 이제 알겠어요? 어느 날 캐서린이 말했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얼마나 불편하게 살았는지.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한국의 아파트 문화는 단순한 주거 공간을 넘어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제공하고 있었으니까요. 너희가 변호사까지 됐는데 왜 아파트로 가려고 하니? 어머니의 목소리에는 실망감이 가득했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제 결정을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는 눈치였어요. 엄마, 요즘 한국 아파트가 얼마나 좋은지 모르시잖아요. 제 말에 아버지가 손사래를 치셨습니다. 무슨 소리니? 우리가 한국에서 고생하다 왔는데 내가 왜 거기로 가려고 하는지 모르겠다. 이민 일 세대인 부모님에게 아파트는 여전히 좁고 불편한 주거 공간의 대명사였습니다. 너희 할아버지 할머니도 평생 아파트에서 살기 싫어하셨잖니. 어머니의 말씀에 잠시 할 말을 잃었어요. 캐서린이 나섰습니다. 어머니, 한번 둘러보시면 생각이 바뀌실 거예요. 저희랑 같이 가보시는 게 어떠세요? 하지만 부모님은 고개를 저으셨죠. 그런 곳에 돈 낭비할 필요 없어. 에단과 소피아도 애썼습니다. 할머니, 정말 좋은 곳이에요. 온돌도 있고 수영장도 있고. 하지만 부모님의 마음은 쉽게 바뀌지 않았어요. 얘들아, 너희는 아직 어려서 몰라. 결국 저희는 과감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부모님을 모시고 새 아파트 단지로 가기로 한 거죠. 하루만이라도 경험해보시면 달라질 거예요. 캐서린이 저를 안심시켰습니다. 신축 단지에 도착하자 부모님의 표정이 미묘하게 변했어요. 이게 정말 아파트니? 어머니가 로비를 둘러보며 물으셨습니다. 아버지도 무인 택배함 시스템을 보시더니 이거 괜찮네 라고 중얼거리셨죠. 특히 온돌 체험은 결정적이었습니다. 아이고, 이거 우리 시골집 같네. 따뜻한 바닥에 누워보시곤 어머니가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버지도 이상하게 말이 없으셨습니다. 커뮤니티 시설을 보여드리는데 부모님의 눈빛이 점점 달라졌어요. 이런 게 다 무료라고? 헬스장과 수영장을 보시면서 어머니가 놀라워하셨습니다. 점심시간 단지 내 식당에서 식사를 하면서 부모님의 마음이 완전히 바뀌었다는 걸 느꼈습니다. 이렇게 편할 수가. 우리도 여기 살고 싶네. 어머니의 농담 섞인 말씀에 모두가 웃었어요. 특히 보안 시스템을 보시고는 완전히 마음이 바뀌신 것 같았습니다. 너희 할머니가 계셨으면 좋아하셨을 텐데. 아버지가 문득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저녁이 되어 떠나시기 전 부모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다니엘, 미안하구나. 우리가 너무 옛날 생각만 하고 있었네. 어머니의 말씀에 코끝이 찡해졌어요. 우리도 나이 들면 여기로 와도 되니? 아버지의 말씀에 저희 가족 모두가 환하게 웃었습니다. 그렇게 부모님의 반대는 자연스럽게 해결됐어요. 돌아가시는 길에 어머니가 마지막으로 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세상이 참 많이 변했구나. 한국이 이렇게 앞서가다니. 자부심이 느껴지는 말씀이었어요. 이제 저희 가족의 새로운 보금자리에 대해 부모님도 축복을 해주셨습니다. 한국의 발전된 주거 문화가 세대 간의 벽도 허물어준 거죠. 이게 바로 진정한 문화의 힘이 아닐까요? 어느새 저희 가족은 한국식 주거 시스템을 갖춘 새 아파트에서의 생활에 완전히 적응했습니다. 놀라운 건 이곳으로 이사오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다니엘, 여기 진짜 좋더라고요. 월스트리트의 동료 마이클이 저희 집을 방문하고 난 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는 다음 달에 바로 옆동으로 이사 온다고 하더군요. 특히 아이티 업계와 금융권 종사자들 사이에서 이런 한국식 주거 문화가 빠르게 퍼져나가고 있었어요. 스마트홈 시스템이 정말 대단해요. 한국이 이렇게 앞서가고 있을 줄 몰랐어요. 구글에서 일하는 제프의 말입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연락이 왔을 때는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미국 주거 시장에 등장한 K주거의 혁신이라는 기사를 쓰고 싶다고 하더군요. 인터뷰 요청도 받았습니다. 한국의 아파트 문화는 단순한 주거 공간을 넘어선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기자와의 인터뷰에서 제가 한 말입니다. 불과 여섯 개월 전만 해도 상상도 못했을 말이죠. 우리 단지에는 이제 다양한 국적의 사람들이 모여 살고 있어요. 실리콘밸리에서 온 엔지니어, 월스트리트의 펀드 매니저, 유럽계 외교관까지. 모두가 한국식 주거 문화의 매력에 빠져들었습니다. 특히 인상적인 건 커뮤니티의 변화였어요. 한국의 김치 담그기 클래스가 열리면 미국인들이 줄을 서서 신청하고 온돌방에서 하는 요가 클래스는 항상 예약이 꽉 찹니다. 이게 바로 진정한 문화 수출이야. 캐서린이 어느 날 그렇게 말했어요. 정말 그렇더군요. 한류가 음악과 드라마를 넘어 이제는 생활문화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었습니다. 부동산 업계에서도 변화가 감지되기 시작했어요. 앞으로 지어질 모든 고급 주거단지에는 한국식 시스템이 기본으로 들어갈 겁니다. 부동산 전문가의 말입니다. 심지어 실리콘밸리에서도 이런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다고 해요. 한국의 스마트홈 기술과 커뮤니티 시스템을 도입하려는 움직임이 활발합니다. 아이티 업계 친구가 전해준 소식이에요. 제 부모님도 이제는 자랑스러워하십니다. 우리나라가 이렇게 앞서가다니 정말 기쁘구나. 어머니가 이웃들에게 한국 문화를 설명해 주시는 모습을 보면 가슴이 뿌듯해져요. 얼마 전에는 재미있는 일이 있었습니다.
뉴욕 타임즈에서 미래의 주거 문화를 선도하는 K주거라는 특집 기사를 실었는데 그 사진에 우리 아파트가 실린 거예요. 여보, 우리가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하게 됐네요. 캐서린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제는 자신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한국의 주거 문화는 더 이상 단순한 대안이 아닌 새로운 표준이 되어가고 있다고요. 제가 처음 가졌던 편견이 얼마나 잘못된 것이었는지 이제는 확실히 알게 됐습니다. 우리 가족의 이야기는 작은 변화에서 시작됐지만 이제는 더 큰 변화의 물결이 되어가고 있어요. 이것이 바로 문화의 힘이 아닐까요? 서로의 좋은 점을 배우고 발전시켜 나가는 것. 그렇게 우리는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이제는 뉴욕 엘리트들마저 K주거 문화를 동경하는 시대입니다. 과거엔 아파트는 단독주택보다 못하다는 인식이 강했지만 이제 한국식 아파트는 최고급 주거의 상징이 되고 있습니다. 온돌의 기적 같은 따뜻함, 세계 최고 수준의 보안 시스템, 호텔 부럽지 않은 커뮤니티 시설과 스마트홈 혁신 기술까지. 이제 한국의 주거 문화는 단순한 대안이 아닙니다. 세계가 배우고 따라하고 인정하는 새로운 주거의 표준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머지않아 전 세계가 K-아파트를 최고급 주거의 기준으로 삼게 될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한국식 주거 문화 과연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앞으로도 자랑스러운 K 문화의 놀라운 이야기들이 계속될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